대표님, 미국 국제개발처 USAID 본부가 트럼프 행정부의 결정으로 전격 폐쇄가 됐다고 합니다.
예. 예.
수백 명의 직원들이 출근이 금지됐고요.
네.
USAID 공식 웹사이트 접속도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지금 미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가요?
여기서는 먼저 트럼프 대통령의, 제가 아까 계속 말하지만 트럼프 대통령 2기의 출범은 트럼프 대통령의 세계관이 미국에서 인정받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동맹이 우리를 수탈하고 있고, 그리고 불법 이민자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 일자리를 뺏어가고, 그리고 좌파 이념에 사로잡힌 국가기관이나 트럼프 대통령이 늘 말하잖아요.
음,
Deep state.
네,
그런 것들이 우리를 뭐 괴롭히거나 수탈해왔다 라는 트럼프 대통령의 세계관이 반영돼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음, 음,
그 세계관에 가장 맞는 곳이 이 국제개발처 USAID라는 게 트럼프 대통령이 저는 생각이라고 합니다.
음.
트럼프 이 USAID가 이제 갑자기 폐쇄됐잖아요. 사실 어떤 정부 기관을 갑자기 폐쇄할 수 있나요?
그죠?
법률에 그것도 없이.
이거 무슨 시민단체가 아니라 정부기관이잖아요.
예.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급진적 미치광이들이 운영해온 기관이라고 했습니다.
어,
그 말은 USAID 자체가 뭐 케네디 정권에서 됐고, 그다음에 사실은 트럼프 대통령은 globalist가 아니잖아요. 근데 이거는 글로벌적으로 전 세계를 돕고 뭐 이렇게 운영해 나가는 그런 기관입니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트럼프 대통령의 세계관과 충돌할 수밖에 없는 곳이고요.
일단 마음에 안 들겠네요.
예, 일단 마음에 안 들고요. 그리고 어떤 약간 음모론적인 거지만 우크라이나와 USAID가 상당히 관련돼 있다라는 겁니다.
오,
근데 우크라이나는 트럼프 대통령이 정말 가장 싫어하는 나라거든요. 왜 싫어하느냐?
네.
우크라이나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탄핵안이 발의된 적이 있습니다. 일기 때.
아,
그때 트럼프 대통령이 젤렌스키 대통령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아, 그때 국방부에서 2억 달러 원조가 갈 게 있었는데, 내 말을 듣고 헌터 바이든에 대해서 수사를 해주면, 그러니까 바이든 대통령의 아들이죠. 그 당시에.
네.
그 수사를 해주면 우리가 2억 달러 이거 줄게.
음,
이렇게 그 전화통화에서 말한 게 나중에 탄로가 납니다. 사실은 국가 지원을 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이 흥정을 하고 정적을 죽이려고 하는데 쓴 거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그게 탄로가 나서 트럼프 대통령이 탄핵의 위기에 몰립니다.
음, 음,
그런데 USAID가 우크라이나에 많은 지원을 했다고 하니까요. 이게 이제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아, 이 deep state들이 민주당 정권에서 USAID를 이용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음.
그리고 뭐 일론 머스크 입장에서도요. USAID 같은 경우 사실 돈을 쓰는 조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수십조 원을 그냥 외국에 퍼주는 조직이니까요.
네.
뭐 싫을 수밖에 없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더더욱 싫어하겠고요.
음.
근데 머스크 입장에서도 USAID 입찰에 한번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 스타링크 관련해서요.
아.
그래서 그때 머스크가 이제 부패한 관료들의 온상이라고 했는데요. 아마도 뭐 그럴 수는 있습니다. 여기는 USAID는 태생적으로 민주당과 가까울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민주당과 가까운 업체에 갔을 수 있겠죠.
음.
뭐 사실 우리나라도 뭐 각 부처별로 그 어떤 정당의 정책이랑 좀 더 맞는 부처들이 있습니다. 뭐 부처들이 다 공정해야겠지만 예를 들자면요.
음.
통일부 같으면 약간 대북 교류를 중요시하는 정당과 더 맞을 수밖에 없고요.
음. 그쵸.
뭐 국정원 같으면 아니죠. 북한을 좀 더 견제하는 정당과 좀 이게 합이 맞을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쵸.
근데 이제 USAID는 그런 곳입니다. 거기다가 약간의 이제 그동안에 대한 불만, 그다음에 그 각종 자금들이 제대로 집행되지 않고 좀 그 정치적인 목적으로 배분됐다.
음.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아, 이 기관을 없애버려야겠다라고 생각한 게 지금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의 입장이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말씀하신 일론 머스크 도지 위원장이 일론 머스크는 USAID는 단순히 그냥 문제가 있는 조직이 아니고 근본적으로 부패한 조직이고 완전한 해체만이 유일한 해결책이라고 강조했거든요.
네.
이 조직을 유지하려는 시도는 시간 낭비일 뿐이다라고 폐쇄를 결정했다고 하는데 이 정도로 강경하게 말하고 부처를 폐쇄하려면 근거가 명확해야 되잖아요.
네. 네.
뭐 USAID에서 돈을 빼돌렸다거나 뭐 적성국에 넘기고 뭐 증거가 나온 게 있는 겁니까 도대체?
아직은 뭐 크게 나오지 않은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만약에 나왔으면 기사 크게 났겠죠. 뭐 저희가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지만 뭐 트럼프 대통령의 하루는 다른 대통령의 3개월과 비슷하니까 내일 또 그와 관련된 어떤 증거가 또 발표될 수 있겠죠.
어,
근데 그 뭐 꼭 증거는 아니라도 상당히 그걸 뒷받침할 수 있는.
음,
근데 현재까지 제가 보기에는 어떤 한 부처를 없앨 수 있나? 라는 생각은 듭니다.
음,
그런데 뭐 이렇게 대통령과 그를 집행하는 일론 머스크 같은 사람이 한다니까요. 어느 정도는 가겠죠. 근데 실제로 막 엄청 없앨는지는 잘 모르지만 뭐 상당히 축소하는 거는 가능하겠죠. 저는 잘 모르지만 이게 법률에 따라 만들어진 부처일 거 아닙니까?
네,
법률에 따라 만들어진 기관을 하루아침에 없애는 거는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고요. 만약에 할 수 있다면 기관을 상당히 축소시키고 뭐 예산 배정을 나중에 엄청 줄이고 그런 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일론 머스크 위원장이 자신의 트위터에 USAID에서 4천만 달러 이상의 미국 국민의 세금이 중국 우한의 과학자에게 자금 지원을 이제 했다고 맹비난하면서 이게 코로나19하고 연관성이 있는 거 아니냐, 중국 우한 연구소 연관성을 주장했다고 하는데 이거 뭐 좀 이렇게 근거 있는 얘기인가요?
예.
뭐 이 주장은요, USAID가 2014년부터 2020년까지 EcoHealth Alliance라고 미국 비영리 단체를 지원했는데요.
네.
이 비영리 단체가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와 협력해가지고 그 박쥐의 코로나 바이러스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한 370만 달러 정도가 지원이 됐다고 하는데요.
진짜 뭐가 있긴 있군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코로나를 지원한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을 받고 있거든요. 뭐 근데 이게 그렇다고 해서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를 만들어서 확산됐냐, 그런 증거는 사실은 찾기가 어렵잖아요.
아.
그러니까 명확한 증거란 건 사실은 없습니다.
음.
뭐 그냥 지원했다는 것 자체로 문제를 삼는 거고, 트럼프 1기 행정부 마지막에도 차이나 바이러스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불렀잖아요.
음. 네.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트럼프 대통령 당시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당시 경제도 좋았고요.
음.
주가도 높았고 실업률도 낮았고 특히 흑인 실업률이 낮았습니다. 이거는 가난한 사람들이 잘 살기에 괜찮았다는 뜻이거든요.
아.
그런데 자기는 선거에서 졌어요. 도둑맞은 이유는 단 하나, 바이러스다 라는 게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입니다.
아, 코로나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당시에도 차이나 바이러스라고 굉장히 주장했고 중국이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고 생각을 한 거죠.
음.
그래서 이런 주장은 또 거기와 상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세계관, 도둑맞은 선거에 대한 복수. 트럼프 대통령이 되자마자 그래서 WHO 탈퇴를 발표했잖아요.
네.
당시도 WHO를 엄청 비난을 했어요. 왜 팬데믹 선언을 늦추느냐.
음.
WHO 당시에 대표가 시진핑 주석이 전화를 받고 팬데믹 선언을 늦췄다는 보도가 되게 많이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트럼프 입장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그리고 WHO 그리고 뭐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 이런 데는 자기 선거를 빼앗아간 1등 공신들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지 이런 빼앗긴 선거를
아. 연관성이 뭐라도 나온다면.
되찾아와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당시에 빼앗긴 선거였다는 자신의 주장을 뭐 뒷받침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계속 강공이 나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뭐 여기서 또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여기가 뭐 트럼프 대통령이 옳다 그르다의 문제가 아니고요. 그건 뭐 정치학자들이나 뭐 이런 분들이 할 거고, 이제 미국 정부나 트럼프 정부는 그런 식으로 갈 겁니다. 더더군다나 지금은 1기 때 같은 그런 견제 세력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USAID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것도 만약에 1기 때 같으면 쉽게 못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2기는 견제할 사람이 없고 그걸 또 더 막 극적으로 밀어붙일 수 있는 일론 머스크 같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대표님, 그럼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증거는 없는 거잖아요. 그냥 뭐 자금 지원을 우회적으로 됐을 수는 있는데 그게 그렇다고 코로나 바이러스 만드는데 쓰였다는 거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런 걸로 이제 어떤 정부 조직을 폐쇄할 수 있을 정도라면 이거를 이제 여론이 뒷받쳐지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미국 국민들이 다 뭐 이상한 짓 한다 못할 거 아닙니까?
네. 그럼요. 예. 예. 예, 예.
그럼 1기 트럼프와 지금 2기 트럼프에서 미국이 바라보는, 미국 국민들이 바라보는 세계관도 트럼프와 많이 이제 일치가 되는 건가요, 이제는?
아, 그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처음에 막 좀 팩트에 안 맞는 말을 일기 시절에만 했을 때만 해도 대안적 사실이라고 주류 언론에서 거의 약간 조롱하듯이 말을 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랬고요. 좀 되게 굉장히 조롱을 받았고 거기에 대해서 상당한 비판이 있었습니다.
음,
근데 이번 2기에서는요. 그렇게 한다고 해도 트럼프 대통령이 지지율이 별로 떨어지지도 않고요.
어,
좀 잘 버텨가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 트럼프 대통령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 취임사에 보면 자기가 구원받았다고 말을 했어요. 약간 구원자적 이미지로 아메리카 퍼스트를 구현하기 위해서 구원받았다고 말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귀에 총알을 스치는 그런 거를 하면서도 자기가 이제 살아남아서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건데요.
음,
그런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이 그런 약간 구원자적 이미지, 선구자적 이미지를 갖고 이민 문제, 경제, 무역 문제를 헤쳐나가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팩트가 좀 틀린 거는 문제가 아니에요. <laughs> 지금 미국 사회는.
음,
그런 문제들을 미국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었던 문제들에 대한 과격한 조치가 나와도 미국 사람들이 아, 뭐 그러려니 하는 수준까지 올라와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미국의 변화를 잘 알아야 되는 게요. 미국이 물론 뭐 거기에 대해서 비판적인 사람은 사실 더 많을 겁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을 뽑을 수 있을 만큼, 그런 사람을 대통령을 뽑을 수 있을 만큼 미국이 그 주장에 솔깃하고 있고 또 실제로 미국 사람들이 기층 미국인들이 거기에 동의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저는 맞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도대체 바이든 4년 동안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미국인들의 생각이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말이 맞아. 중국이 문제고, 동맹국이 우리를 수탈하고 있고, 정권을 중국이 의도적으로 뺏었고, 막 이렇게 그거에 동의를 하게 만든 뭐 바이든 정부 4년 때 뭔가 뭐 실책이 있었나요?
바이든 정부 4년의 실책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요. 바이든 정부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주가도 많이 올랐고요.
그쵸, 잘한 것 같아요.
예, 주가도 많이 올랐고, 근데 문제는 이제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게 있었는데요.
음,
이제 그런 부분을 관리 못했고, 이민 문제 같은 경우에 저 가장 민감했죠.
음,
민감했고, 특히 이제 바이든 정부 말기에 뭐 불법 이민자 한 50만 명에게 영주권을 주는 걸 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보수 정권이나 뭐 이런 사람들을 아주 자극을 했죠.
네. 아,
그러니까 그게 아마 오바마 이후로 가장 많은 그 영주권을 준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이 자극을 했고, 사실은 뭐 트럼프 대통령도 일기 때 경제도 잘했고 뭐 거친 언사 때문에 그랬지 코로나도 상당히 잘 헤쳐나갔다라고 평가를 받는데도 정권이 교체됐잖아요.
음, 음,
아마 바이든 행정부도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어떤 그 미국의 변화, 저는 이제 미국의 변화라고 생각하는데요.
음, 네.
이제 국제 개입을 줄이고 이제 우리 이 인플레 이런 고통에서 우리가 먼저 살자라는 게 이제 미국 사람들의 생각의 변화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제가 제재 전쟁이라는 책을 쓸 때 이 컷이 뭐냐면 피 흘리지 않는 전쟁이 온다였는데요.
음.
미국 사람들 더 이상 세계 경찰 되는 거 싫어합니다.
음.
왜냐하면 너무 많이 죽었거든요. 그리고 우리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해외 파병돼서 우리나라는 한두 명만 죽어도 난리 나는데 거긴 매일 죽습니다.
네. 음.
그리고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이 2기 때 된 거, 1기 때도 마찬가지지만 된 지역을 보면 그 이라크전 사망자가 많은 지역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이 특별히 높습니다.
아.
러스트벨트 지역도 그렇고요. 남부 지역도 그렇고요. 사망자가 많은 지역, 전쟁 싫어합니다. 미국 사람들은, 우리는 미국이 언제나 큰형 역할을 해주기를 원하지만 그 세계에 이렇게 자유무역을 할 수 있도록 해주기를 원하지만 미국 사람들 좀 지쳤습니다.
음.
그건 조금 이해해줄 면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대표님, 그러면 아까 얘기해 주실 때 그 WHO에서 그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선언, 그러니까 세계적인 전염병 선언을 시진핑 대통령 전화를 받고 늦춰가지고 이게 전 세계적으로 더 심해졌다.
네.
그래서 내가 이 트럼프 대통령은 재선에 실패한 거다. 이런 세계관을 갖고 있다고 하셨잖아요.
트럼프 대통령은 그렇죠. 그리고 그 지지자들도 그런 걸 갖고 있죠.
어, 그러면 그게 좀 근거가 있는 얘기인가요?
아니 뭐 특별히 근거 없습니다. 그런 보도들이 났고요. 실제로 팬데믹 선언이 많이 늦춰진 건 사실이잖아요. 그때 그런 것 때문에, 왜냐하면 굉장히 신중했습니다.
음,
그때 WHO가요.
아,
우리가 지금 다 까먹고 있어서 그렇지 팬데믹 선언이 아주 나중에 났어요. 제가 정확한 날짜를 잘 모르겠는데 굉장히 굉장히 늦춰져서 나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의 선거 일정은 완전히 꼬였죠.
아,
그때.
그럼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중국에서 막 이 전염병 퍼지는 걸 빨리 팬데믹 선언하고 전 세계가 역량을 합쳐서 이제 막았어야 되는데 약간 이거 나 망치려고 의도적으로 늦춰서 전 세계 퍼뜨린 거 아니냐 막 이런 생각인 건가요?
네. 네. 뭐 트럼프 대통령은 뭐 빨리 막았어요. 그런 게 아니고 트럼프 대통령은 그때 뭐 중국으로 오는 사람들 다 막고 하면서 막 자랑을 많이 했어요.
음,
자기가 막아가지고 이거 미국엔 오지 않는다. 뭐 하여튼 그런 식으로 자랑을 하다가 완전히 팬데믹 쓸어버렸거든요.
네, 맞아요.
미국 사람들 어마어마하게 죽었거든요.
그쵸.
그러면서 이제 자기의 실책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면이 제가 보기엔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니 좀만 팬데믹 선언 일찍 하고 했어도 이렇게 했을 텐데 라고 하는데요.
아, 음,
그리고 돌이켜보면 그 당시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은 좀 늦어가지고 뭐 미국 전역이 코로나로 감염됐던 게 있긴 한데 미국 사람들은 특별하게 자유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아마 트럼프 대통령이 무슨 정책을 쓴다고 해도 <laughs> 확 펴졌을 거예요.
음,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그때 잘한 게 있어요.
아,
정말 이건 인정해줘야 될 게 그때 Operation Warp라고 해서 우리가 워프가 시간 여행할 때 이렇게 우주 여행할 때 막 영화 보면 이렇게 확 가는 그런 거잖아요.
예,
그런 거 하면서 백신 개발에 100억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자금을 투여해서 백신이 그때 빨리 나오게 만듭니다.
어, 아,
그거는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인정해줘야죠. 트럼프 대통령이 맨날 음모론에 귀 기울이는 것 같지만 그런 면에서 또 현실적인 게 있는 겁니다.
음,
그 작전 통해 가지고 뭐 어마어마한 돈이 전 세계에 들어갔고 뭐 그래서 백신이 빨리 개발될 수 있었습니다.
야, 트럼프 대통령 참 이게 복합적인 사람인 것 같아요.
굉장히 복합적인 사람입니다. 예.
좋습니다. 저희 그럼 마지막으로 이어서 비트코인하고 또 이 자금 세탁 제재가 이게 연관돼 있다고 하는데, 요 얘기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